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도 극한 응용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프가 주어져 있고요. 블라 블라 떠든 다음에 그 다음에 극한 묻고 있어요. 그쵸? 그림 한번 먼저 그려볼게. 자, 그림이 있는데 이게 세트형 문제였었나봐. 그래서요, 두 번째 곡선은 필요가 없습니다. 넣어주고 나니까 빼버리고요. 자, x에서 y로의 function이 있는데요. y equal x제곱이 있어요. 그쵸? Y equal x제곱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 저 조금 생략. 필요가 없어요. 이 문제 풀 때는요. 자, y equal x제곱이 있어서요. 4개의 꼭지점, 원점, 점 찍어볼까요? 원점, 원점 0,0. 다음에 A점, A점 여기로 할까요? A점, A점 수직이고요. A점은 n,0. 다음 B점, B점은요. 당연히 곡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n, 얼마다? n제곱 되겠고요. 여기서 y축에 순회발 내려서요. 이 점이 C점, C점은요. 0, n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다음 물음에 답하세요라고 했는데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자연수야. x좌표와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 모두 정수인 점 동그라미 정수야. 모두 정수인 점 중에서 직사각형 OABC의 내부에 있고요. OABCD 경계선 또는 그 내부에 있으면서 부등식 y equal x제곱, y equal x제곱이 이렇게 더 크거나 같다. 이거를 만족하는 이 직사각형 경계선과 내부에 있으면서요. y equal x제곱의 윗부분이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지점은요. 이거지. 이 부분이다. 그쵸? 이 부분. 다음에 경계선은요. 이거 포함, 얘도 포함, 여기 등호 있으니까 얘도 포함해서요. 예. 이렇게요. 그쵸? 이렇게 요 파란색 저 안에 정수, 컴마 정수, x좌표, y좌표도 정수, 컴마 정수인 그러한 모든 점의 개수. 요 경계선과 내부에 있는 정수, 컴마 정수인 놈들의 요 경계선과 내부에 있는 정수, 컴마 정수인 놈들의 그러한 점들의 좌표의 개수요. 개수. 이것이 뭐래? 이것이 AN이래. AN. 그렇구나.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뭘 물었죠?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이때 n3승분의 AN 이걸 묻고 있어요. 그쵸? 됐죠? 문제는 저기까지고 출발합시다. 자, 우리 지금 2차 함수 나왔는데요. 함수나 수열이나 다 뭡니까? 규칙이죠? 당연히 수열은 함수에 포함되니까 함수도 규칙, 수열도 규칙, 그죠?
자, 우리 수열의 극한의 응용, 규칙 발견하는 문제예요. 그죠? 가자. 1단계 뭐야? 극한의 응용 1단계. 1단계는 변수파. 변수가 n이 변수야. 자연수. 됐어요. 무한대로 가고 있고. 자, 2단계. 이 2단계가 문제지. 그치? 2단계가 문제인데 요 2단계 여기 있던 요 놈을요. n이라고 하는 변수가 무한대로 갈 때 얘가 어디로 가니 어디로 다가가니 그런 이야기니까 얘를 누구에 관한 식으로? n에 관한 식으로 해당 변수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되는데 분모는 thank you n3승 누구? 분자. 요 an만 누구에 관한 식으로요? n에 관한 식으로 써볼까? an만 n에 관한 식으로요. 예, 나타내주면 끝나는 문제. 그렇죠? an만 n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보자. 그렇죠? 그래. 따라서 저 안에 과연 정수 컴마 정수점들이 몇 개 있을까? 이거를 파악하는 문제야. 발견적 추론 지워버리고요. 지워버리고. 자, 한번 세볼게. 세는데 너희들이 이런 문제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있어요. 선생님이 곰곰이 생각해봤어. 도대체 사랑스러운 너희들이 왜 이런 문제를 되게 어렵고 힘들게 생각할까? 라고 할 때요. 여전히 선생님의 답은 이거야. 너희들이 이 정수 컴마 정수라고 하는 놈들의 그러한 점들의 개수를 세면 되는 건데 개수가 곧 an이잖아. 이 an 값을요. 누구에 관한 식으로? 아니 n에 관한 식으로 세워야 돼요. 그러니까 n은 자연수 n은 더 이상 뭐야? 낯설거나 변수이긴 하지만 아니 문자 변수긴 하죠. 변수긴 한데요. 낯설거나 아니면요. 아, 무서워해야 할 놈이 아니야. 어? 무서워할 놈이 아니라고. 왜? 어차피 n에 관한 식으로 결과가 나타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n이라고 하는 놈을요. 잘 달고 다니면 돼. 어? 특히 여학생들 가방에 인형 달고 다니잖아. 그냥 가방에 인형처럼 달고 다니면 되는 거야. 무서운 게 아니야. 왜? 아, 어차피 n으로 표현해야 되거든. n으로. 그래서 규칙을 발견하는데 출발해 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요. x좌표가 0부터 n까지 변하고 있으니까 x좌표가 선생님이 0일 때부터요. 한번 세보도록 할게. 저 안에 점들이 몇 개 있는가. 거듭 당부하지만 n은 상수야. 상수는 아니야, 물론. 근데 상수처럼 생각해. 어? 가방에 달린 인형. 알겠어요? 어? 그냥 열쇠고리 정도야. 열쇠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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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0, y좌표가 몇 개 있을까? 정수인 점이. 지금 정수, 정수죠. 따라서 출발해 볼까요? 세볼게. 0,0 이거 들어가죠. 정수 정수 맞으니까. 그치? 다음에 0,1, 2, 3에서요. 어디까지요? 0, n제곱까지. 즉 0부터 n제곱까지니까 1부터 n제곱까지가 n제곱개 있잖아. 여기 0,0 하나 추가해서요. 몇 개 있을까? 이걸 만족하는 y좌표, 정수인 좌표는요. n제곱 플러스 얼마? 1개가 있어요. 그쵸? 됐어요. x좌표가 0일 때 y좌표 이게 정수가 되는 놈은요. 0부터 어디까지? n제곱까지. 1부터 n제곱까지가 n제곱개. 이거 하나 추가해야 된다. n제곱 플러스 1개가 있어. 다음. 이제 x좌표가 얼마? 1일 때야. 1일 때는요. 이 y좌표가 정수인 놈이 몇 개가 있을까 이거죠. 그쵸? 근데 거듭 말하지만 이거 보니까 한번 내려볼게.
1일 때인데요. 어? X좌표가 1일 때야. 1일 때인데 근데 그때는요. 요게 지금 1,1이죠? 요 좌표가 그렇게 안 보이지만 1,1이야. 1,1이니까 자, 이 직사각형 얘도 n제곱 플러스 1개가 있었죠? 여기도 원래 다 몇 개가 있을까요? n제곱 플러스 1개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그쵸? n제곱 플러스 1개에서 누구 하나 빠지지? 1,0인 점 요거 하나만 빠지잖아. 그죠? 따라서요. 얘는요. n제곱 플러스 1개가 원래 직사각형 맨 아랫변에서 윗변까지의 정수인 점들의 그런 y좌표들의 개수인데 그 중에서 한 개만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1,1이니까 지울게. 자, 이제 x좌표가 2일 때도 한번 발견적 추론 해보는 거야. 해보는 거야. 규칙을 발견해야 되니까. 2일 때는요. 그렇게 안 보이지만 요 놈이 2, 얼마입니까? 4예요. 4. 그죠? 여전 여기서 여기까지 몇 개 있어요? y좌표, 격자점, 격자점. 정수인 놈은요. n제곱 플러스 1개가 있는데 2,0 빠지죠. 2,1, 2,2, 2,3 몇 개 빠져요? 4개 빠져. 다시 한번 2,0, 2,1, 2,2, 2,3까지 4개가 빠져요. 따라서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n제곱 플러스 1 이거 다 그냥 어떤 숫자라고 생각을 하라고. 왜? n은 있어도 돼. 우리 어차피 n으로 표현할 거거든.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4개가 빠져요. 이것도 써놓을까? 0개, 1개, 4개? 그래. 한 번만 더 해볼게. 봐요. x좌표가 3일 때야. 3이면 땡글뱅이 몇 개 올까? 자, 얘가 3이 되면은요. 샷 3이면 여전히 그렇게 안 보이지만 <laughs> 3 넣어주면은요. 얘가 3, 얼마입니까? 9예요. 그래서 3,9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n제곱 플러스 1개의 y좌표들 점들이 샥 있을 텐데 언제 x좌표가 3일 때. 그죠? 근데 그때 뭐가 빠져요? 3,0부터 3,8까지가 빠지겠죠? 0, 1, 2, 3, 4, 5, 6, 7, 8, 9개, 9개가 빠져. 아, 그렇구나. 전체 n제곱 플러스 1개 직사각형의 맨 아래 위에서 9개가 빠진다 이거야. 그렇죠? 보여? 아, 아, 야, 하. 됐어요? 됐죠? 이제 아, 알겠어. 이제 선생님이 x좌표가 k일 때요. x좌표 변하고 있잖아. x좌표가 k일 때 과연 요놈이 y좌표 몇 개가 있을까를요. 이런 일반항을 한번 잡아보자고. 일반항 한번 이게 몇 개 있을까? 그죠? 가자. K번째입니다. 예, K번째 다 긁어볼게. 이게 K번째야. X좌표 K번째라면 이 좌표는 어떻게 되는 거죠? 좌표는 당연히 K, K제곱 이렇게 될 거야. 그죠? 맞죠? 그러면요. 당연히 이제 전체는 여전히 몇 개? 예, n제곱 플러스 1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k, 0부터 어디까지요? k, k제곱 마이너스 1까지 k제마 1에서 0 빼 포함 빼고서요. 하나 더해주세요. 빼면 k제마 1이죠? 하나 더면 k제가 빠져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걸 봤냐고? 봤냐고? <laughs> 봤냐고? x가 0이면 0, 1이면 1, 2면은 4, 3이면 9. 아, x가 0이면 0의 제곱, x가 1이면 1의 제곱, x가 2면은 2의 제곱.
X가 3이면 3의 제곱. 아, 그렇구나. X가 K면 K제곱이 빠진다 이거야. 얘 같지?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쭈르르 해서요. 예. X좌표가 정수니까 0부터 어디까지 가요? N까지 가잖아. N까지 가잖아. 따라서 어떻게 해야 돼요? N, 이건 뭘까 이런 건데 이건 눈으로 보이잖아. X좌표가 N이면요. 요거 점 하나 있네. N, N제곱. 그래요? 한번 확인해 볼까? 맞나 틀리나 확인해 볼까? 자, 전체 n제곱 플러스 1개에서 뭘 빼는 겁니까? 당연히 요놈의 제곱값 빼주면 되겠죠? 한 개 나오잖아. 그쵸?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거라고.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저 점들의 전체 개수는 잘 봐. 이런 놈, 이런 놈, 이런 놈, 이런 놈, 이런 놈, 쭉쭉쭉 이런 놈들을 몽창 다 더해줘야지만이 저 내부의 점의 개수 AN이 나타날 거 아니야. 그래? 이거 규칙이 있는 것들이죠? 규칙이 있는 수들의 합은 뭘 쓴다? 시그마! 시그마! 이거 욕 같다. 시그마! <laughs> 시그마 알겠죠? 시그마 쓴다고. 가자! 그래서 AN은 계산한다. 계산이야 이제. 봐요. 시그마. 변수는 K가 변하고 있습니다. X좌표가 0, 1, 2, 3, K번째 항, N번째 항까지. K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변하고 있어요? 0부터 N까지 변하고 있죠? K가 0부터 N까지 이렇게 변하고 있어. 일반항은 누구니? 아까 구해놨잖아. 요 놈이 일반항이야. 요 놈이 일반항. 그렇죠? 갖고 와주면은요. 예. N제곱 플러스 1 빼기 K제곱 이렇게. 확인. K가 0이면요. N제곱 플러스 1. K가 1일 때는요. N제곱. K가 2면 막 이렇게 똑같이 나타난다고. 그거를 K가 N일 때는요. 얼마입니까? 1까지 몽창 다 더해준 게 바로 저 도형의 경계와 내부에 있는 점들의 총합 개수다. 알겠어요? 그 개수야. 이해 갔죠? 이제 산수야. 여기서부터 산수가 안 되는 학생들은요. 시그마 다시 공부해. 알겠냐? 시그마는요. 갖고 막 이렇게 고양이가 쥐다루듯이 이렇게 갖고 놀아야 돼. 알겠어요? 어? 갖고 놀아야 돼. 시그마가 이거 도구거든. 도구야, 도구. 덧셈, 뺄셈, 곱셈 같은 도구야. 도구가 낯설거나 도구가 무서우면 안 되죠. 포크레인. 포크레인 다룰 줄 알아야겠죠. 그렇죠? 다뤄보자. 아, 이런 거 마음에 안 들어. 일단 야, 시그마 변수 뭐야? K가 변수 취급, 얘가 변수야. 이런 건 다 무슨 취급이야? 상수 취급. 알겠어? 상수 취급. 얘만 변수야. 나머지 몽창 다 숫자 취급합니다. 그 다음에 K가 0인 게 마음에 안 들어. 왜? 모든 시그마 공식들은요. K 얼마부터요? 1부터 맞춰져 있거든. 그러니까 시그마 장난질 출발하자. 장난질 했더니 얘는 K가 0일 때부터 N까지 더한 거고 얘는요. K가 1일 때부터 N까지 더한 거니까 위엔 놈이 K가 0일 때만큼 더 더해졌잖아. 그래? 따라서 K가 0일 때 얼만데? K가 0이면 N제곱 플러스 1. K가 0일 때 N제곱 플러스 1이 얘가 얘보다 더 더해진 거지. 그러니까 N제곱 플러스 1을요. K가 0일 때 값은요. 따로 이렇게 더해주자고. 됐어요? 왜? 공식 쓰려고. 공식 쓰려고. 가자.
따라서 AN는요. 자, 이거는 무슨 항이라고요? 떠들어. 이거는 K랑 전혀 상관이 없는 상수항이야. 상수항 1항부터 n항까지 n제곱 플러스 1은요. 어차피 n번이 반복되고 있으니까 쉐렛! 쉐렛 해서요. n 곱하기 n제곱 플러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마이너스 요놈은요. K 변수죠. 제곱 우리 공식 쓸 수 있잖아. 어떻게? 6분의 알고 있죠? N 곱하기 n 플러스 1 곱하기 얼마야? 2n 플러스 이렇게 된다고. 나중에 더하기 얼마야? n제곱 플러스 여기까지 1달러. 이게 an이야. 졸라 길죠. 그쵸? 길어서 이걸 막 정리해가지고서 아마 해설서에서는요. an 깔끔히 구한 다음에 집어넣고 3단계 계산했을 텐데 우리는 약간 얍삽하게. 왜? 어차피 극한값 구하는 거잖아. 변수 n가 밑에 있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비예요. 따라서요. 분모가 n에 관한 3차면 an도 n에 관한 3차가 나올 거라고 이미 예측하고 있어야 돼. 그죠? n에 관한 3차 나왔잖아요. 그리고 뭐만 관심 있어? 최고차항의 계수비니까 3차항만 관심이 있어. 쉐렛 n3승 계시네요. 플러스 n 넌 아웃 아웃 아웃. 야, 3차항 이거 얼마야? 2n 3승 6분의 2n 3승 3분의 n 3승 빼기야. 마이너스 얼마야? 3분의 n 3승이 있고요. 나머지는 뭐 2차 1차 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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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차 아웃 아웃 찌찌 찌찌 다 날라가고요. 블라 블라. 최고차항만 관심이 있어요. AN의 최고차 3차항 얼마입니까? 1 빼기 3분의 1 3분의 2예요. 따라서 AN은 정리 다 하는 게 아니라 3분의 2 n3승 한 다음에 뒤에 2차항 1차항 상수항은 관심이 전혀 없어. 전혀, 전혀 없어. 전혀 알겠냐? 여기까지 1달러. 무한대 꼴 개수비 얼마입니까? 예, 3분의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답은 몇 번? 예, 답은요. 어디 있어? 예, 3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렇죠? 다시 리뷰. 여전히 똑같아. 극한응용 똑같잖아. 그렇죠? 선생님이 이 문제에서요. 1단계 변수파, 2단계 식세우기인데 AN을 구하러 가는데 맨날 나온 놈들 중에 하나예요. 저 정수, 정수 또는 자연수, 자연수 그런 점 잘 세야 돼. 그렇죠? 점을 잘 세야 되는데 규칙이 있을 거 아니야. 왜? 함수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규칙이 있을 거라고. 규칙이 있어요. 그런데 그 규칙이 있는데 이런 문제를 무서워하는 이유가 선생님 볼 때 무서우면요. 뇌가 정지한다. 알겠냐? 문제 쫄았어. 막 n 나오고 막 어떡하지? 이게 만약에 n이 만약에 100이라고 해봐. n제곱 100이라고 하면 이거 101개 있는 거 다 알잖아. 101개 3개 빼면 100개 있는 거 다 알지 않냐? 만약에 이게 100이라고 해보라고 n제곱이. 그럼 너희들은 훨씬 더 잘 셀 수 있을 거야. 그게 왜 그런 거야? 아니, V쌤은 이미 이 AN을 n에 관한 식으로 세우기로 너랑 나랑 니들과 나랑 같이 이렇게 동의한 상태에서 지금 AN 구하라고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n은 무슨 수야? 변수. 맞아. 변수긴 변수인데 지금 우리가 구할 땐 n에 관한 식으로 표현을 할 거니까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거니까 그냥 상수 취급, 귀여운 곰돌이 알겠냐? 애완견 취급 알겠어요? 애완견. 가방에 달린 인형 취급. 인형이 괴물을 달아놓으면 되겠어, 인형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귀엽게 어우 요 요 요 이게 다 상수들 알겠어? 요 상수들. 변하는 거에 주목합니다.
X좌표가 변할 때 아, 이만큼씩 빠지잖아. 이만큼씩 빠지고 있잖아. 빠지는 놈들의 규칙을 봤더니 아, 이렇구만. 요거 K제곱 못 잡아내면 안 돼. 그 다음에 시그마 잘 표현하시고요. 규칙적인 수들의 합 시그마 잘 표현하시고 시그마 가지고 계산하고 이거 계산하는 것들은요. 다 너희들이 해야 할 기본적인 수학 공부하는 학생들의 기본적인 자세, 산수다. 알겠죠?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